안녕하세요. 오늘은 카니발 특판 할인과 즉시 출고 가능한 재고들 확인해 보겠습니다. 현재 대량으로 미리 구매해둔 재고들에 한해서 특판 할인을 진행하고 있으며 즉시 출고 가능한 재고들도 많이 추가되었습니다. 문의 주시면 최대한 빠른 출고와 저렴한 견적으로 안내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특판 할인 재고들과 견적 살펴보겠습니다. 지금 보신 화면은 실제 즉시 출고 재고들이 결제된 리스트입니다. 보시면 차량별로 나와 있으며 차량 가격에 따라 할인 금액은 다릅니다. 소비자 가격에서 실제 결제된 금액이 얼마인지 보시면 할인 금액을 알 수 있습니다. 특판 할인은 차량 가격의 몇 퍼센트 이런 식으로 들어가기 때문에 차량 가격이 비싼 차량일수록 할인 금액도 높아집니다. 다만 특판 할인은 캐피탈에서 대량으로 구매해온 재고들이기 때문에 장기 렌트나 리스로만 진행이 가능하시고요. 그래서 원래 현금이나 할부로 구매하려고 하셨던 분들도 이렇게 특판 할인되는 장기 렌트 리스 차량으로 견적 받아보시고 장기 렌트 리스로 진행하시는 경우도 많습니다. 견적서 보면서 추가 설명드리겠습니다. 보시면 차량 가격이 있고 아래 취득 원가를 보시면 특판 할인과 면세 가격이 적용된 실제 결제 금액을 볼 수 있습니다. 중요한 건 지금 취득 원가에는 취등록세까지 포함되어 있습니다. 취등록세까지 빼게 되면 실제 할인된 차량 가격은 더 큽니다. 만약 이것을 현금이나 할부로 구매한다고 했을 때는 차량 가격의 취등록세가 칠 퍼센트로 계산되기 때문에 차량 가격의 칠 퍼센트에 해당된 금액만큼 추가를 하셔야 취득 원가가 나오게 되는데요. 차종에 따라서 할부보다 장기 렌트가 취득 원가가 삼백에서 오백만 원 저렴하게 시작합니다. 취득 원가는 대출 원금이나 다름없습니다. 여기서 견적서상에 육십 개월 선납 삼십 퍼센트 같은 조건으로 장기 렌트와 할부 월 납입금을 비교해 볼 수 있는데요. 할부가 월 납금 자체도 훨씬 비싸지만 더 중요한 건 장기 렌트는 월 납금 안에 자동차 보험료와 세금까지 포함되어 있습니다. 할부는 월 납입금 외에 자동차 보험료와 세금은 별도로 납부하셔야 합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 때문에 장기 렌트로 많이 이용을 하시는 것이고, 보통 할부와 장기 렌트 견적 비교하실 때 장기 렌트는 자동차 보험료와 세금, 그리고 취등록세까지 포함되어 있다는 사실을 계산하지 않기 때문에 장기 렌트가 비싸다는 오해를 하시는 것입니다. 요즘 주변에 장기 렌트나 리스로 많이 하는 이유가 바로 이런 이유입니다. 문의를 주시면 장기 렌트, 리스, 특판 할인 적용된 걸로 견적서 드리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즉시 출고 가능한 재고 리스트도 보여드리겠습니다. 지금 보신 화면은 저희 딜러들이 전산으로 확인할 수 있는 즉시 출고 가능한 재고 리스트입니다.
이 즉시 출고 재고는 실시간으로 변동된다는 것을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언제든 문의 주시면 즉시 출고 가능한 재고 및 특판 할인, 장기 렌트, 리스 견적 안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이렇게 한번 알아보았습니다. 더 자세한 상담 문의는 고정 댓글에 있는 링크를 클릭하셔서 문의 남겨주시면 저희 담당자가 연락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